지금 안 사세요?
네, 누나 얼마 전에 이사 가셨어요.
어,
전 누나가 많아요. 아. 아이고. 개똥아. 왔어. 개똥아. 좀만 참아. 에휴, 우리 개똥이. 개똥이 문디. 개똥이 문디.
개 있어요?
아이, 고양이에요.
아, 몇 살이에요?
어, 몇 개월 안 됐어요.
아, 요만하겠네.
아, 예, 그거보단 크고, 이제 거의 다 컸어.
거의 다 다 컸어요?
육 개월 조금 넘었어.
어,
아유, 귀한 몸이에요. 부산에서 서울까지 데리러 왔는데
<laughs> 서울까지 데려오고.
다시 부산으로 가지. 서울 나들이 제대로 했나? 아가야. 아이고, 서울입니다, 서울. 아, 요쪽에, 요쪽에 우리, 우리 병원 있거든.
예.
아, 동물병원 다니는데. 아이고,
고양이도 개만큼 병이 많죠.
뭐, 뭐랄까. 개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개는.
개는 사람보다 더하죠. 가들은 뭐, 개체 다르겠지만 대부분 뭐, 사람 없으면 죽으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아마 죽으라면 죽는 신용까지 할 거요. 가들은 그런 아들이고, 야들은 뭐랄까, 장단이 있는 것 같아. 어, 장단. 어,
근데 이 고양이들도 보니까는 내가 길고양이를 여덟 마리를 밥을 주고 있었거든요.
예.
아, 이놈들이 집에 있다가 내가 나오면은 줄줄 쫓아다녀요. 개처럼. <laughs> 나 웃음이 나.
그거 사람을 알아보지. 인생이라는 게 그렇지. 그래, 베풀면서 살면 좋은데 왜 그래 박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
어.
그렇지요.
와 그래 바뀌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이 점점 바뀌어지네요.
아, 어저께 보니까는 어디야 거기가. 아유, 개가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엄청 많이 포기를 할 줄 모르더구만 그 양반은. 그러더니 뭐라 그랬는지 포기각서 썼더라고. 오백 몇 마리를 가져가서 오백 몇 마리. 아유, 오백 마리가 넘어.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와.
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삼 킬로미터
어, 육삼 빌딩이다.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내가 어렸을 때 저거 한번 보려고 관광 오고 그랬는데.
어느 거야?
어, 저 육삼 빌딩 아닌가?
저 육삼 빌딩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옆에 있는 아파트가 더 커 보이네. 저 어릴 때 저거 보려고 저기 부산에서 관광 오고 이랬는데.
아, 그때 저게 제일 높았었으니까 뭐.
음.
저게 뭐 남, 남산보다 뭐, 뭐 일 미터인가 이 미터가 더 높다고 뭐라 몇 미터가 더 높다 그러는데 지금은 저기 저 잠실의 롯데
그거는, 그거는 몇 층이었어요? 백, 몇 층이에요?
백이십 층.
백이십 층이요? 뭐 지금 부산에 짓는 것도 백, 백, 백 층 넘어가던데? 이제는 뭐 건물들 백 층이 넘어.
이게 지금 현재 부산에는 누, 어느, 어, 뭐 그것도 롯데에서 이제
그건 모르겠어요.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저는 높은 건물들이 저랑 안 맞아요. <laughs>
<laughs> 저기 저, 저 삼성에는 현대에서 백, 백 층이나 백 몇 층이나 짓는데 높이는 롯데 거보다 조금 더 높대요.
그렇게 높이 지면 뭐가 좋아?
예, 하나의 저거죠.
뭐 우월감인가? 그 높으면 밥도 못 해 먹어요.
예, 그거 쳐가지고 거기 또 삼성에는, 아, 삼성역 있는 데는 지하세계를 만든다고.
어...
아,
몰라, 랜드마크가 되면 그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몰리고 관광이 되고 뭐 저기 부가가치가 나오고 이러면 좋은데 몰라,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높은 집은 살기 싫어요. 저랑 안 맞아요.
근데 삼성역에는 구경거리가 많아질 거예요.
어지러워요. 그냥 뭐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지하세계를 만든다는데 뭐 서울시청 그 운동장보다
아니 근데 부산, 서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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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 데가 많잖아요.
잠시 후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광장보다 그 뭐 몇 개가 그 넓이에 몇 개가 되고 또 뭐 뭐가 어떻게 되고 해가지고
부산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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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관광할 데가 조금 뭐 바다밖에 없지만 서울은 이것저것 볼 거 많잖아요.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서울은 뭐 보공원이 뭐 볼 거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없지.
주의하십시오.
아이 그래도 서울인데.
아니요.
옛날에 저기 말은 남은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남은 서울로 보내라 했어.
돈이 서울이 제일 많으니까 그런 소리 한 거고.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우리 애기 이뻐. 응. 애기 이뻐. 가자.
아, 난 이 동물은 어렸을 때는 이쁘고 좋은데 나이 먹어가지고 병 들고 그러면 아유 딱해가지고 못 보겠어. 우리 개가 우리 개가 세 마리가요.
아이고. 예.
그러니까 두 마리 죽고 한 마리만 남았는데 전부 다 십칠 년 이상 살았어요. 그 이 한 마리 남은 게 지금 십칠 년째예요.
저는
근데 이제 병이 걸려가 병이 들어가지고 그 사람으로 말하면 피 걸르는 거 있죠.
에,
그거 하고 있어요. 그거 하, 이틀 한 번씩 주사로 다 수액을 놓고 있다.
어,
그 약 먹이고.
저는
아이고.
저는 우, 저는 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다리가 몽, 다리가 몽창 깨지고 팔이 완전 아작이 나서 지금 뼈가 없는데도 그때도 안 울었거든요. 근데 아 이놈의 조그마한 것들이 이거 아프면 눈물이 그래나.
아,
그냥 모르겠어요.
참.
참 차라리 내가 아프지. 아이고 만 인이 박혀가지고. 특히 개들은 아프면 아우 그 앞에서 자지러지겠어요.
아유,
저는 학교가 학교가 저 뭘 저래 오래돼. 이게 아파트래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어느 걸, 예.
아이 뭘 아파트가 다 무너지게 생겼구만. 저런 저런 거 서울 바닥에 저런 게 있노?
저, 저, 지금 저기, 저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반대하는 사람이 많대요.
저게 뭔데요?
아파트 재건축을 하려고 그랬는데, 돈들이 없으니까는 재건축하면 들어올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안 한다는 거지.
서울은 땅값이 너무 비싸니까. 저런 저런
저기다 집은 저건 아주 알곡이요. 저거는.
전 다 무너지겠는데 집이 무너지겠대요.
<laughs>
저 어떻게 저런 데서 살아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
사장님 지금 몇 시래요?
지금요?
예.
두 시 다 돼가네. 한 시 오십사 분.
한 시 오십사 분? 두 시, 두 시 십삼 분 참가 타야 되는데 괜찮을까요? 갈 수 있을까요?
예. 거의 다 왔어요.
어. 아이고. 아홉 시에 출발해서, 아홉 시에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는데 열 시, 열 시 십삼 분에 차 타서 지금,
아침에 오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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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와가지고 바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가시는 거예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우리 고, 우리 나비님, 나비님 모시러 와서 나비님 모시고 바로 가는 거예요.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십 분도, 십 분, 십 분 있었나?
아유.
아이, 뭐 저는 제주도에 갔다가도, 제주도에 갔다가도 뭐, 저기, 애들 잠깐 데리고 오고 뭐 제주도에 그냥 그건데. 사장님 비행기 타보셨어요?
많이 탔죠?
아, 사장님한테 사기 못 치겠네. 아니, 비행기 안 탄 사람한테 비행기 저기 신발 벗고 탄다고 내가 속아가지고.
나는 군대 있을 때는 탔어요.
아니, 저도 군대 있을 땐 비행기 탔어요. <laughs> 아이고 참네.
헬기 탔지, 헬기. <laughs>
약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저, 저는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군대 있을 땐 저도 많이 탔어요. 한 여섯 번 탔어요. <laughs>
아, 군대 있을 때 두 번 타봤네, 헬기. 아, 거기서 어느 정도 높이에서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거를.
레, 레펠하라고?
군장을 메고. 그 훈련을 받는데,
아, 난 레펠, 레펠은 난 수준이 안 맞아.
잠시 후 신호와
아, 나,
와, 거기서 뛰어내리는데, 그 모래바닥으로 뛰어내리는데, 그래도 어떻게 하나도 안 다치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렇게 뛰어내려도.
야, 이거 뭐, 그, 저기, 죽는 사람 가끔 있어요.
이야, 난 아주 그거 웃어 죽겠어, 그거.
우리 동기 하나가 뛰어내렸는데 왜 하필이면 재수 없어가지고 바람, 바람 부는데 피레침 걸려가지고 죽진 않았는데 피레침에 배가 뚫렸어요.
어, 아이고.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얼마나 끔찍하든지.
아유,
그래서 이게, 이게 진짜로 죽어. 진짜로 죽는 사람이 있긴 해. 근데 진짜 운 없어야 죽어.
야, 그걸 깜짝 놀랐구나.
사장님, 뭐 특수부대 나오셨어요?
예?
특수부대 나오셨어요?
아니요, 나는 그, 저, 저, 저 보병인데, 그, 저 무슨 훈련을 받는데 헬기 타라 그래가지고, 배낭 안에 무슨 이렇게 행군하고 있는데 뽑아가지고 막 나오라 그래가지고 나갔더니만 헬기가 오더라고요.
<laughs>
그럼 저걸 타라는 거예요. 그럼 또 탔지. 탔더니 어느 정도 갔더니
아이고야.
가서 그냥 왜 한번 가르쳤어요?
<laughs> 물었어? 이쁘다고 만져주는데 물었어, 이 새끼. 에이그, 못됐다.
재수 없었구만. 그걸 왜 타요 그래?
아니, 높은 사람들이 타려니 타야지 뭐.
<laughs> 아이, 어쩌가이 보고 보고 줄을 갖다 뒤에 가야지.
근데 아, 근데 그거 좋긴 좋대. 타기 타고 갔더니 행군을 안 하니까 좋대. 그거 걸어서 오려면 아유 씨.
아, 난 차라리 걸어가지.
아, 그거 좋대. <laughs> 거기서 우리 부대가 저기 한 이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졌으니까는 거기서 내려가지고 조금 있다가 부대로 들어가라 그래서 부대로 들어왔네.
아유, 난 걸어가지. 차라리 걸어가지.
아유,
사장님 삼십육 개월 안 했어요?
삼십사 개월 이십 일.
삼십사 개월 이십 일?
아유,
아유, 어떻게 합니까? 나 이십육 개월 하는 것도 힘든데. 아이고, 그것도 다 못하겠던데. 아이고, 빡세던데. 지금은 십팔 개월 한다, 입니까?
그렇대요.
더 짧아져야 돼.
야.
애기. 아우, 이 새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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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양력이 세가지고, 이거 피가 철철 나네. 이 새끼, 이거, 너 이 새끼, 니네, 어? 니네 엄마 만나면 새끼야, 어? 엄마한테 이럴 거야, 내가. 아휴, 아프지 마라.
근데 고양이가 더 약한 것 같아, 개보다. 그 내가 그 고양이를 그 저거 할 때 보니까는 고양이 에미, 고양이 그 에미를 내가 밥을 줬었거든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 이 에미가 밥을 못 먹어서 애가 비빌다 그래서 그냥 사다가 사료를 사다가 한번 줘봤더니, 아예 한 번 먹여놨더니 매일 찾아오대요. 뭐 아침, 점심, 저녁으로 다 아주 세 번을 그냥.
배가 고프지. 배가 고프고 새끼가 있는데 그러면.
어, 그러더니 한참 안 보여요, 베란간에. 그래서 이게 또 어디 갔나 그러고 있더니.
새끼 나, 새끼 나, 새끼 날라고 그러지.
그 한, 한 달, 한 달 정도, 한 달 조금 더 안 보이더니만 지하실에서 이제 차를 닦고 앉아 있었더니, 뭐 야옹 그래서 봤더니 큰 놈이 와 있어. 그래서, 어, 너 웬일이냐 그랬더니 안 가요. 자꾸 내 옆에서.
어, 어.
이놈이 배고픈가 보다 하고 집에 가서 그 사료를 갖다가 이렇게 줬더니 안 먹어요. 또. 이놈이 왜 안 먹어? 그, 그 가만히 보니까 젖이 커. 아, 이놈이 새끼를 낳구나.
새끼 나서 그래, 새끼 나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봉지를 담아가지고 줬더니 그걸 물고 가더라고요.
어, 그, 그, 저기, 봉지밥 만드는 게요.
전방에 사고 다발
<clears throat> 그 요새는 옥수수로 만든 비닐 있거든요.
예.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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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면 그건 녹아요. 그 비닐이 며칠 있으면.
아,
그리고 애들이 먹어도 상관없고 그거 해가지고 볼펜 볼펜 가지고 볼펜이나 뭐 좀 찡긋한 거 가지고 젓가락 같은 걸로 한 구멍 세 세네 개 뚫어주면 지가 알아서 물고 가.
<laughs>
전, 전 봉지밥은 잘 안 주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줄 때는 그렇게 줘요. 그리고 되게 웃기는 놈 하나 있었어요. 목에다가 봉지를 걸어달래. 해가지고 그, 그 봉지 그걸 만들어가지고 목에다 걸어주면 그거를 걸려가지고 또, 또, 씨, 어디서 걸려가지고 잘못될까 싶어가지고 그걸 쫓아가면 그 걸고 지 짝한테 가가지고 그걸 자랑한다.
어. 예.
그래가지고 지 짝한테 자랑하고 짝을, 짝을 넌지시 이렇게 사람으로 따지면 이거야. 야, 너 봐봐라. 야, 이, 니, 니한테 먹을 거 이렇게 갖고 왔다 이래가지고 딱 이래가지고 야, 너 먹어. 싹 밀고. 사람 하는 짓하고 비슷해.
그, 그렇게 몇 번을 해서, 한 보름 됐나? 그랬더니, 아니, 지하실에 고양이 새끼가 그냥 이- 이- 일곱 마리인가 여덟 마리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 그래, 보니까 그 또 애미도 있어. 그래서, 떨려? 그랬더니 그놈이 새끼를 전부 다 달고 나한테 가 데려다 준 거예요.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야, 그래서, 야, 이놈 봐라.
제한 높이 삼 점 팔 미터.
그래가지고, 아유, 그때부터 사려 먹이는데,
아이고, 사장님 착한가 보다. 원래, 원래 고양이들은 저기
아, 그놈의 식사 먹이는데, 오 킬로그램짜리 사면 보름도 안 가. 아유, 씨.
이십 킬로그램짜리 사야지. 뭘 오 킬로그램짜리 사.
예? 아이, 들고기 남는데, 그걸 뭘, 오, 그래서 오 킬로그램짜리 사다가 이제 그렇게 먹이고, 먹이고.
아니, 오 킬로그램짜리 들면 진짜 들기가 편한데 가격이 너무 비싸. 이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 하나 사는 게 오 킬로그램짜리 두 개, 두 개 조금, 두 개 값 조금 더 보태면 이십 킬로그램 사니까 그 작은 걸 못 사겠어요.
사고 다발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주문은 또 먹지도 않아요. 또, 그러면 이제 또, 그 간식거리 있잖아요. 이거 작은 거.
예, 그거 줘야 돼.
그걸 사다가 또 이렇게 조금씩 섞어가지고 좀 또 그건 잘 먹어. 아유, 그놈 만날
저단 나오면, 고양이가 이제 멍울 잡혀가지고 저단 나오면 원래 이게 그 닭 삶아주는 거 아니면은 저기
돼지 족발 주면 좋아해.
족발도 주면 좋은데 족발은 저 족발은 고양이가 잘 못 먹어요. 그,
그거를 삶아가지고 주면은 물하고, 물하고 해서 사료하고 섞어서 주면 잘 먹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 그거보다 내가 좋은 거 알려줄게.
멸치 있지?
예.
이 우리 그냥 멸치 말고 쩍국 담그는 멸치 되게 굵은 거 아니세요?
예.
그거 그거 데쳐가지고 그거 데쳐서 주면은 젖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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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 젖멍울 싹 없어진다.
아.
예. 그 기장 멸치 주면 제가 그거 그걸 얼마나 삶아댔는지 알아요. 태풍 오는데 새끼가 새끼가 져가지고 그걸 갖다가 새끼를 태풍 오는데 물어다 놓고 저단 나온다고 아이고 날구지 않은 거를 그걸 삶아 먹여가지고 겨우 겨우 살려놓고 또 아이고 하여튼 하여튼 아이고 내 진짜
개도 두 마리나 키, 저, 저, 원래는 한 마리 길렀었는데, 길에서 노는 거 데려다 놓고, 하나는 또 병원에서 줘서 또 데리고 오고.
<laughs> 사임 착한가 보다.
아, 그래, 세 마리를 길렀는데, 지금 두 마리는 죽고, 이제는 그것도 장사 지내는데 돈 백만 원 들어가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이고
그 장, 장사 지내는 데가 있더라고요. 화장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데가.
예
거기 가서 뭐, 뭐 사고 뭐 사면 백만 원이야, 이씨.
<laughs> 이게 그 다 해줬잖아요 뭘
아유. 그 두 마리 해줬는데 지금 이것도 또 해줘야 되겠는데.
해줘야지 뭘. 어차피 내 어차피 내 내 죽을 때도 알 낀데 뭘.
근데 아직은 살아있으니까. <laughs> 아직은 살아있으니까 내가 괜찮아.
이래서 예 그래서 일하시는구만.
근데 병원에서 그러더라고요. 몇 개월 못 살 거라고.
사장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유. 개, 강아지요?
아니요 사장님이요.
나요, 이제 일흔 둘이요.
일흔둘이요.
예.
안 되겠다 예.
근데 이제 그놈도 지금 이제,
연, 연배 조금 더 낮으면 나 그, 그, 새끼 강아지 한 마리 사장님 키우라고 데려다 놓겠구만.
아, 안 돼, 이제는. 아유, 그, 그걸 다 마지막이라 그랬어. 아유.
좋은 사람, 좋은 사람 찾기 힘들어.
돈도, 돈도 이 지금, 지금 살아있는 놈 돈도 많이 먹었어요.
나중에 키우고 싶으면
여기 요 다리에, 앞다리에 혹, 혹같이 나와서 이게 뭐야. 그래가지고 병원 한번 데리고 와봐. 그랬더니, 그게 암이래나 뭐래나 그래서, 그동 그거 수술하는데 삼백오십만 원. 인대 끊어진 것도 수술하는데 이백팔십만 원씩 양쪽 다리.
<laughs> 천만 원 쓰셨네.
그거 보면서 지금 천만 원도 넘게 먹었어요, 그놈이. 아유.
나중에 키우고 싶으면 나한테 연락해.
<laughs> 아, 이제는 안 키운다 그랬어.
예. 내 서울까지, 서울까지 데리고, 데리고 올게.
나이도 있고,
내 사장님 집 앞에 데리고 올게.
나이가 있어가지고 이제 못 길러요. 이제 걔 나 죽으면 죽으다 나 죽으면.
그러니까 일은 둘이라니까 내가 지금 일은 둘이라니까 내가 못 맡기는 거예요. 지금 내가 지금 사장님 오 년만 더 어렸으면 다섯 살만 더 어렸으면 사장님 집에까지 쫓아갔어 내 지금.
예. 그리고 내가 지금 그, 저, 기르고 싶, 기르고 싶어도 내가 나이가 많아서 못 기르겠어.
그러니까 키우고 싶으면 저한테 얘기해요.
<laughs>
우리 강아지 많아요. 좋은 사람 만나기 힘들거든.
예.
예. 편하신 데 세워주세요.
여기, 예, 여기 하나 세워드릴게요.
예, 예, 예. 사장님 편하신 데 세워주세요.
예. 예.
예, 잘 타고 갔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예. <laughs>
아이고, 간만에 기사님 저 동물 좋아하시는 분 만나서 다행이네요. 아, 동물 싫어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아, 서울역입니다. 아, 오늘 실방이 늦을 것 같아서 잠시 켰어요. 예, 하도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예, 어제 그냥 컴에 서울 간다고 적어놨는데, 아, 또 이상, 이상한 얘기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그런 이상한 글을 적지? 서울 간다면 서울 간 거지. 따라다니든가 그러면. 예. 일단 그래요. 예, 저는 얘 데리러 서울에 갔어요. 예. 아침에 아홉 시, 아홉 시부터 준비해서 데리고 오고, 예. 지금 데리러 가서 또 데려, 데려다 주고, 예. 또 이제 애들 또 챙기고 저녁 때 여러분들 볼 것 같아요. 아, 아, 착해요. 아, 아, 얘는 파양이 아니고, 아, 아이고, 안 맞아. 어. 그러니까, 오히려 있는 게 낫겠다 싶어서 제가, 제가 모시러 온 거예요. 아, 다음에는 데리고 오겠지. 아이고, 이빨 깨질 뻔했다. 며칠 안에 올 거예요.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가 눈앞이네요. 에, 또 아침부터 준비해서 애기 데리고 또 서울역 와서 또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에, 감사합니다. 하, 여기서 바로 기차 타고 출발하고요. 이따 뵐게요. 에, 또 오늘도 하나 살리고 갑니다. 에, 피나 피. 어, 피. 에휴. 서울이든 뭐든 뭐 집이지 뭘. 에휴. 네, 여러분 실방 종료하고요. 이따 봐요. 에, 이런 건 그냥 웃으라고. 에, 그냥 잠시 잠깐 하는 거지. 에.
저 여기서 할머님이, 에, 아드님 찾으러 가야 되는데 기차표가, 기차, 기차 살 돈이 없다고, 기차표 살 돈이 없다고 지갑을 잃어버려서 삼만 원만 빌려달라고 꼭 갚는다고 하시길래, 에, 빌려드렸다가 못 받았어요. 에, 알아, 알아요. 그 못 받을 거 알았어요. 알았는데 만에 하나 그 사람이 진짜로, 진짜로 그거면, 진짜로 그거면, 진짜로 아들 보러 가는데 기차표가 없으면 어떡해요. 병신 같은 거 아는데, 병신짓거리 했는데, 그래서 기대를 가졌는데, 에휴, 그죠. 알면서 속는 거지. 근데 씁쓸하죠. 저 이거 잠깐 먹고, 아, 기차 시간이 한 이십 분 남은 것 같아요. 기다렸다 가겠습니다. 아, 일단 봐요. 아, 누, 그 똑같은 사람 아니에요? 안경 낀 할머니 아니야? 이씨, 똑같은 사람 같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예, 나중에, 나중에 봐요. 예. 아이고, 알면서도 그래. 알면서도 그래. 어머니, 어머니 같아서. 참 엄마한테 약하다, 나는. 예. 나중에 봐요. 예. 저녁에 봐요. 아. 시끄러. <laughs> 구걸이라뇨.